아름다운 그대에게 바치는 유세프의 문학 한 소절. 소녀는 늘 환한 미소를 띠고 있었지만 그녀의 흑갈색 눈동자엔 알 수 없는 깊은 슬픔이 드리워져 있었어. 그건 소녀가 끝내 구하지 못했던 어린아이들에 대한 죄책감 때문이었지.
왜 구하지 못했는데요?
눈 깜짝할 사이 아이들이 나쁜 물귀신에게 끌려가 버렸거든. 세상에는 원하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생기는 일들이 있기 마련이야.
소녀가 너무 불쌍해요.
괜찮아. 소녀의 곁을 맴도는 수호신이 지켜줄 테니까. 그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우와, 수호신이요? 그럼 그 뒤엔 어떻게 돼요?
그냥! 큰일 났어! 큰일! 매니저님이! 매니저님이! 그 전에 일단 다른 사신들도 불러와야 돼! 빨리!
매니저가 최면에 걸렸다고? 어쩐지 아까 얼빠진 모습으로 간다 했어.
아는 녀석이 그걸 보고만 있었던 건가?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군.
뭐라고? 지가 쥐뿔도 몰랐던 주제에 여자애들한테 둘러싸여서 정신없었지?
말할 가치가 없군. 그리고 너 때문에 오늘 자선행사 취지가 변질된 거 아니야?
나?
맞아. 준이랑 저 녀석은 저급한 퍼포먼스나 하질 않나.
모리 네 녀석 아니었으면 이렇게 인산인해를 이루진 않았겠지. 그랬다면 매니저님이 저렇게 될 일도 없었을 테고 말이야.
어? 아? 에단 마마! 갑자기 무기는 왜?
매니저님 구하러 가야지. 걔, 앞장서.
여기야, 여기! 분명 아까까지 매니저님 여기 있었는데.
호수야, 호수! 매니저가 호수 공중에 떠있어!
결계다. 결계에 갇힌 거야.
매니저님! 정신 좀 차려봐! 매니저님!
소용없어. 지금 매니저는 최면에 걸려 의식이 없는 상태나 마찬가지니까.
이게 다 누구 짓이야?
<laughs> 다들 뒤로 물러서! 호수가 거대한 하나의 물줄기가 되어 솟아오르고 있어. 마무리야. 물러서 당장!
다들 괜찮아? 마물이 거대 물파도를 일으킨 바람에 행사장이 온통 물바다야. 그렇다면 행사장에 있는 아이들이 위험해. 내가 가서 사람들을 챙길 테니 여길 부탁해, 에단.
뭐? 저건 닉시? 마계에 있어야 할 녀석이 어떻게 여길...
저 원혼과 구면인 건가?
저 녀석은 마계에서도 악질 중에 악질로 유명해. 마계의 그 누구도 컨트롤하기 힘들어 기피 대상 1호이기도 하지. 전생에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악랄하게 괴롭혀 자신의 입속을 채운 죄로 마계로 보내졌어. 마무리된 이후에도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해 타인의 슬픔을 에너지원으로 먹고 살고 있지.
왜 울고 있니, 아가?
<laughs> 엄마 아빠가 없어졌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저런, 마음이 아프겠구나. 부모님 모두 하루아침에 말도 없이 사라져버리다니. 왜 사라져버렸는지 알려줄까?
<laughs> 왜 사라졌어요? 나쁜 아저씨가 데려간 거예요?
아니, 실은 너희 엄마 아빠는 네가 필요 없어서 널 버리고 간 거야. 애초부터 넌 원치 않던 자식이었거든.
아니야! 우리 엄마 아빠는 날 미워하지 않아. 그럴 리가 없어! 없다고! <laughs>
좋아. 슬픈 기운이 아까보다 더 깊어지고 진해졌어. 먹기 딱 좋게.
저 녀석은 목표물을 가리지 않아. 부모를 잃은 어린아이나 갈 곳을 잃고 길거리에 나앉은 노인이나 인정사정 봐주는 것 없지.
제발, 이 늙은이는 가진 것도 없어요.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지만 얘기를 해봐요. 예?
이봐 늙은이, 당신이 오해하고 있는 게 있어. 난 당신을 지금 도와주는 거야. 어차피 절망적인 하루하루를 살아봐야 뭐 하겠어. 사는 게 죽는 것보다 못한데. 안 그래?
아!
네 말이 사실이라고 가정한다면 매니저는 어째서 슬픔을 먹고 사는 닉시한테 잡혀있는 거지? 내가 아는 매니저라면 슬픈 기운이 희미할 텐데.
최면에 걸려서 그런 게 아니라 매니저님은 정말 슬픈 거였나? 나 알 것 같아! 그건!
퀸시, 네가 같은 마계 출신이니 뭐라도 가서 말해봐. 단서라도 찾아낼 수 있을지 모르잖아.
좋아. 내가 가서 얘기하지.
안 돼. 저 애송이를 어떻게 믿고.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그리고 에단, 나 잠시만 행사장에 뭐 좀 가지러 갔다 올게.
지금 매니저님이 납치된 판국에 어딜...
이봐, 닉시!
<laughs> 이게 누구야? 여기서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군, 퀸시?
이 누추한 명계까진 어쩐 일이지?
<laughs> 마계에서 도망쳐온 네가 할 말은 아니지 않은가? 재밌군. 그런 네가 사신들과 함께 있는 꼴이. 마계에선 아무도 널 악마로 인정하지 않았는데 어때? 여기선 인정받나? 아님 또 다른 곳으로 다시 도망가려나?
시끄러워! 헛소리하지 말고 매니저나 내놔.
매니저라면 여기 잠들어 있는 여자를 말하는 건가? 미안하지만 그렇게는 못하겠는데. 나에게 굉장히 좋은 에너지원이거든.
제대로 본 거 맞아? 저 매니저가?
슬픔에 깊이 잠식되어 있는데 그것도 몰랐나? 이 정도 슬픔을 가진 자는 흔치 않은데 쉽게 내어줄 수 없지. 오호라, 퀸시 이 녀석도 이 여자 이상으로 슬프고 어두운 기운이 느껴지는걸. 보아하니 이 여자 하나 때문에 다들 모인 모양인데. 좋아, 보내주지. 단 조건이 있어.
조건? 일단 들어는 보고 내가 마음에 안 들면...
내 편에 서라. 그럼 이 몸이 친히 부하로 받아주지. 네 슬픈 에너지는 그동안 마계에서 받은 괄시 때문일까? 뭐, 어찌됐던 나완 상관없지만. <laughs>
아, 뭐? 네 부하? 무슨 말 같지도 않은...
너 이 애송이를 넘기면 매니저님은 풀어주는 건가?
그렇다.
그래, 그럼. 어차피 마계 접수하는 게 네 염원이랬으니 저 마물과 손잡으면 잘 된 거 아닌가?
야, 왕재수! 네가 뭔데 날 넘기고 말고야! 그리고 뭐? 잘 된 거라고? 날 여태 그 정도로 생각한 거지?
좋아. 슬프고 어두운 기운이 점점 더 진해지고 있어. 여기서 저 녀석의 트라우마만 끄집어내어 최면까지 걸면 완벽해. 기다렸다는 듯 바로 널 내쳐버리는 사신들과 여기 남아있는 게 네가 바라던 바인가, 퀸시? 애초에 넌 저들 무리의 일원으로 인정받지 못한 거야.
내가 뭘 인정을 못 받아! 아니거든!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군. 안 돼. 저 애송이를 어떻게 믿고.
어쩌면 정말 그런 걸지도 몰라.
퀸시 네 녀석은 내 부하로 쓰기엔 실격이지만 한 가지, 넌 나와 아주 닮은 점이 있어. 바로 어디에도 소속되지 못한다는 것이지. 우리와 같은 식구들이 아주 많아. 여긴 내 옆에 스펠로처럼 말이야. 나와 함께 마계뿐만 아니라 명계, 그리고 온 세계를 다 접수하는 거야. 여기도 저기서도 속하지 않은 기분으로 살 바에야 다 쓸어버리는 게 낫지 않겠어? 찾았다. 이 녀석의 트라우마.
날개는? 뿔은? 왜 넌 이렇게 생긴 거지? 너는 악마가 아니야!
네가 무슨 악마냐?
나는 악마예요! 난 악마란 말이야! 그건...
퀸시! 정신 차려! 저 녀석이 네 약점 가지고 최면 거는 거라고! 퀸시!
매니저. 매니저! 네가 보고 있는 건 진짜가 아니다냥! 마물의 얄팍한 최면술일 뿐이다냥! 결계를 깨부수기 위해선 네가 보고 있는 게 진짜가 아님을 인지해야 된다냥! 거기서 나와 당장! 그걸 부술 수 있는 건 매니저 너 자신뿐이다냥!
그래. 생각해보니 닉시 네 말이 맞는 것 같네. 어차피 여기선 다들 나 무시나 하고 어디서나 인정받지 못할 바에야. 그래, 좋아. 네 제안을 수락하지. 대신 저 매니저는 풀어줘.
좋아. 한번 약속한 건 꼭 지키니까.
어? 쉿.
안 돼! 퀸시! 에다마마, 이러다 정말 퀸시를 영영 뺏기고 말 거야!
걔, 가만히 있어. 내게 다 생각이 있으니.
크, 좋은 판단이야, 친구.
나도 내 편이 생겨서 좋네. 저런 사신 찌끄러기들이랑 다녀서 체면도 안 섰는데 말이야.
마물에서 나온 물줄기가 퀸시를 집어삼키려 하고 있어. 당장 말려야 해! 아, 맞아. 저 마물 옆에 떠있는 물방울, 저 자식 때문이야. 아까 나한테도 최면을 걸려고 했어. 저 물방울이 마물 옆에 붙어서 매니저님이고 퀸시고 조종하고 만 거야. 가만히 보고만 있을 거라면 나라도 나서겠어.
데이, 아직 아니야. 내가 나중에 설명...
놔!
아이, 데이 저 바보 멍청이가 내 플랜을 다 망치게 생겼어.
내가 구해줄게, 퀸시! 너희 물방울 가만 안 둬!
또 다른 미끼가 제 발로 오다니. 좋아. 도련님, 제가 나오지 말라고 했잖아요. 절 믿으시지 않으셨군요.
사엘? 사엘이야?
저 멍청이! 바로 최면에 걸릴 거면서!
거기서 나와 당장! 그걸 부술 수 있는 건 매니저 너 자신뿐이다, 년! 넌 매니저잖아! 사신들이 위험에 처해 있는데 가만히 보고 있을 거야?
매니저님! 매니저님! 눈 좀 떠봐! 아, 매니저님 눈 떴다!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다행이다, 매니저님! 죽는 줄 알았어!
제 몸 하나 제대로 간수 못하는 주제에 남을 위해 희생이라니. 가당치도 않지. 희생. 남는 것도 없는데 참 우습지 않나, 퀸시?
우습네, 정말. 눈앞에 있는 게 아군인지 적군인지 알아보지도 못하는 네 녀석이.
뭐?
넌 내가 해치운다. 악마의 명예를 걸고!
네 녀석이...
어때? 그렇게 속고 속이다 네가 속는 기분이? <laughs> 네 속셈을 모를 줄 알고? 내가 마계에서 당한 온갖 수모로 슬픈 기운이 꽤 쓸만하단 걸 이미 영악한 네 녀석은 눈치챘겠지. 그래서 매니저와 나와 바꿔치자는 제안에도 순순히 수락한 것일 테고. 아! 그리고 안타깝지만 난 애초에 그 서투른 최면에 걸리지도 않았어. 내 이 빛나는 눈 보이지? 이 눈이 발동하면 그 어떤 위대한 최면도 전면 차단이라고! <laughs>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없어! 단 한 번도 그 누구에게도 실패한 적이 없었는데 네 녀석에겐 왜 통하지 않았던 거지? 왜? 왜? 왜?
내재되어 있던 마력인 것인가? 분하다. 저 따위 녀석한테 이 수모를 당하다니!
뭐, 네 말대로 인정 못 받는 건 맞지만 언젠가 다들 이 몸을 인정할 때가 올 거야. 그러니 거기에 네 비열한 힘 따위 빌릴 필요가 없지. 창피한 줄 알아, 이 자식아. 체면이나 걸어야 누군가를 네 편으로 만들 수 있다니.
네 녀석이 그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아, 그건 두고 보면 알겠지. 왕재수 이때야!
에단 마마가 물줄기를 가르고 있어!
다 나와! 마무리 내가 한다!
시릴? 갑자기 쟤는 어디서 저런 대형 청소기를 들고 나타난 거야?
청소기라니! 시릴표 물탱크거든? <laughs> 이거면 가뭄은 걱정 없겠어? 잘 가라 마무리여! 너는 내 임상시험으로 사용 후 나비로 만들어주지!
아, 거의 내가 다 잡은 거였는데! 재주는 악마가 부리고 나비는!
재주는 곰이 부리는 거겠지.
아, 좀!
야, 시릴 오빠!
시릴 오빠?
아까 청소기 들고 마음을 해치우는데 진짜 완전 멋졌어요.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최고!
칭찬은 고맙지만 이건 청소기가 아니에요. 이것에 대해 궁금하면 과학기술이 바꾸는 미래농업 부스를 찾아주세요. 전 그럼 이만!
어디 가요? 아, 같이 가요, 시릴 오빠!
아.
애송이 너.
개 깜짝이야! 야, 인기척 좀 내고 다녀! 뭐? 왜? 할 말이 뭐길래 그렇게 빤히 봐?
널 인정하지 않은 건 아니야. 그리고 마물에게 제안했던 건 내 나름의 계획이었으니 오해는 말고.
뭐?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뭐? 야, 왕재수! 어디 가? 하던 말은 마저 끝내고 가야지!
매니저님, 죄송해요. 가까이 있었으면서 매니저님 트라우마도 전혀 모르고. 이럴 줄 알았으면 행사 장소를 어떻게든 다른 데 섭외했을 텐데. 어쩐지 유세프님이 다른 장소를 권유하더라고요. 그땐 굳이 왜 그러나 싶었는데 다 매니저님을 위한 거였어요. 전 기수장 자격 미달이에요. 아추! 이제 우리 모두 매니저님 트라우마 다 알았으니 세심하게 잘 살필게요. 저기 천막 뒤에요. 유세프 씨의 신속한 구조 작업 덕분에 인명피해를 면했어요.
그래서요? 그 뒤에는 어떻게 됐는데요?
그 뒤에?
전에 얘기하다 말았잖아요. 소녀와 그 소녀를 지켜주던 수호신 얘기 말이에요.
아, 그 얘기? 그 뒤에 어떻게 됐냐면, 어? 매니저, 언제부터 와 있었어? 몸은 좀 괜찮아? 다친 데는 없고? 글쎄, 매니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걸?
어?
쉿. 아니야, 아무것도. 앞으로도 지켜줄게, 매니저. 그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